장관님, 그러면 저도 이게 SK인데 저 이거 바꿔야 되나요? 유심? 이게 이제 국민들이 나도 바꿔야 되나? 안 바꿔야 되나? 어떤 경우는 바꿔야 되지? 어떤 경우는 안 바꿔도 되지? 이런 게 있는데 저희 보좌관도 그러더라고요. 의원님 SKT니까 이거 유심 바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거 왜 바꿔야 되지? 어떤 피해가 있지? 이런 게 일반적인 궁금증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 좀 해주실래요?
네, 저도 SKT입니다. 저도 아직 안 바꾸고 있습니다.
네.
유심 보호 서비스를 조금 빨리 가입하도록, 가입돼 있습니까? 우리 위원장님께서?
저는 그거 잘 모르겠어요. 가입돼 있답니다.
예, 그러면 거의 100% 문제가 없습니다. 혹시 문제가 생겨도 회사에서 전액 보상하는 걸로 얘기해서 그만큼 자신이 있는 거죠.
그럼 제 핸드폰은 안전합니까?
예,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전합니까? 뭐가 돼 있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일반적인 국민들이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바꿔야 될지 안 바꿔야 될지, 바꾸면 안전한 건지 안 바꾸면 이게 무슨 불이익이 있는지 이런 좀 불안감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거를 이거는 이거고 저거는 저거다 이렇게 국가에서 좀 이렇게 속 시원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부에서.
네, 일단 100% 안전하려면 일단 말씀드린 유심 보호 서비스를 가입하거나 또 유심을 교체하거나 이것은 100% 안전하고요. 그러지 않아도 지금 FDS 솔루션 시스템을 SKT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해킹된 것을 가지고 이거를 불법 유심을 이용해서 인증 시도를 하거나 이거를 통해서 어떤 범죄를 저지르고자 하는 그런 것은 1차적으로 감시하고 차단하고 있는데 아직 한 건도 이와 관련해서 감지되거나 차단된 적이 없다고 오늘 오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예.